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양도소득세 한시적 중과 유예입니다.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양도를 해야 되는지, 또는 무주택자 입장은 지금의 매수 기회인지 정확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미.
이번 이슈 자체는 인수위에서 촉발이 되었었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를 일 년간 한시적으로 완화를 하도록 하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월에 시작하던가 늦어도 오월은 시행하겠다라고 했었었죠. 현 정부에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새 정부 출범 즉시 시행령을 개정해서 새 정부 출범일인 오월 십일 다음날 바로 십일일부터 양도소득세를 일 년간 한시적 중과 배제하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사월 십일일자로 사실상 반대 의견을 냈는데요. 다주택자 양도세 한시적 중과 배제는 새 정부 출범 이후로 실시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인수위에서는 취임 즉시 양도세 중과 배제를 시행하겠다. 바로 다음 달인 오월 십일일부터 한시적 양도세 중과 유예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양도세 중과 유예라는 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이슈가 되는 걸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게 되면 양도 차익에 따른 세율 구간들이 있게 되는데요. 최고 세율은 사십오 퍼센트인데 문제는 다주택자라고 하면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중과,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 중과가 부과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최고 세율은 칠십오 퍼센트 세율에다가 지방세 십 퍼센트, 즉 칠 점 오 퍼센트를 더하게 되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세율이 부과되는 게 현행 다주택자 양도소득세입니다. 이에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을 수 있도록 한시적으로 중과 유예를 해주자라는 게 이번 정책의 핵심입니다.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이 다주택자 중과 유예를 할 때 팔아야 되는지 팔면 안 되는지에 대한 사항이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다주택자에게 희망이 있는가, 현 정책들을 바라보면서 어 그러면 좀 더 버텨도 되는지에 대한 사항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볼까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지금 기회에 사야 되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볼까 합니다.
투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다주택자라면 지금 팔아야 된다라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이 이렇게 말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사실 지금 시점에서도 집값이 더 올라갈 게 눈에 보이는데 왜 아깝게 팔아야 됩니까? 그리고 팔았을 때 비과세가 아니라 양도 차익에 따른 양도소득세는 기본적으로 납부해야 되다 보니까 양도차익이 삼억이면 일억이 세금, 양도차익이 오억이면 이억 세금, 십억이면 사억 이천 정도가 세금으로 나오는 상황 속에서 더 버텨야 되는가 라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다주택자라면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가격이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세후 수익률 한번 생각해 보라 라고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양도차익이 십억이 났다라고 가정을 해보았었을 때 다주택자 중과 삼십 퍼센트가 붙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양도차익 십억에서 양도소득세만 무려 칠억 오천삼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세금 떼고 나면 이억 오천도 안 남게 되는데요. 일반 세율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중과세율을 안 내게 되니까 양도소득세가 사억 이천만 원 정도로 줄게 되는 것이죠. 현재 집값에서 오억이 더 올라갔다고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양도소득세 중과가 붙으면 남는 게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둘 필요성이 있는데요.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를 해줄 때는 팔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비과세가 아니다라는 사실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반 세율이라 한다 하더라도 양도차익이 커지면 커질수록 양도소득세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지금 양도차익이 한 삼억 정도다. 그러면 한 일억 정도 세금 내고 그냥 정리를 할 것인지, 여기서 좀 더 보유해가지고 양도차익이 설령 오억으로 늘어난다 하더라도 이억 정도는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즉 세금 세팅을 고려하면서 다주택 포지션을 청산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한 판단의 기로에 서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미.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주택자들에게 희망이 있는가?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다주택자 규제가 혁신적으로 완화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이십 대 국민의힘 정책 공약집입니다. 부동산 정상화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사항은 바로 부동산 세제 정상화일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각종 세금들을 현실적으로 완화를 해주도록 하겠다, 다주택자 규제를 풀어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시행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시행령 개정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할 수 있고요. 법률 개정은 국회 소관이다 보니까 대통령의 의지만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세율 같은 경우는 다 법률 개정 사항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여소야대 상황 속에서 과연 야당의 협조를 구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설령 대통령의 의지로 완화할 수 있는 사항이라 한다 하더라도 각종 부동산 규제가 완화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요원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약집을 보게 되면 다주택자 중과세율을 한시적으로 완화하는 시점을 이 년이라고 처음에는 공약에 내세웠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일 년으로 축소가 되었었죠. 생각해 보시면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이 년으로 한시적 중과 유예를 길게 내놓게 되면 지금 굳이 적극적으로 팔기보다는 좀 더 기다렸다가 매도를 해야겠다. 혹은 지금 집을 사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세금이 이 년 단위로 세팅이 되다 보니까 이 년 뒤에 일반 세율로 팔아야지 라고 잘못된 시그널로 해석하는 분들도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매물 출하의 시기를 앞당기기 위하여 일 년으로 줄여놓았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께서도 규제 완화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시장 불안 우려에 규제 완화 속도 조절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발표되고 있는 부동산 정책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한 가지 공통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일 주택자 규제 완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공시가격을 대폭 올리게 되었는데요. 재미있는 사항은 일 주택자는 전년도 기준으로 세부담 완화를 해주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일자로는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일시적 이 주택자에 대해서도 법률 개정을 통해서 완화를 해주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다주택자가 아닌 사람들만 보호해준다라는 것이지 다주택자들에 대한 실질적인 규제 완화에 대한 정책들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답은 바로 표에 있습니다. 무주택자 비율이 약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일 주택자가 사십일 퍼센트, 이 주택자가 십일 퍼센트고요. 삼 주택 이상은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무래도 정책 입안자라든지 정치인 입장에서는 소수의 다주택자들을 위한 정책이 실현되기에는 요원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미.
마지막 세 번째로 부동산 가격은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똘똘한 한 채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이 아무래도 주택을 처분하겠죠. 그런데 어떤 주택을 처분할까요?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부터 처분할 수밖에 없겠죠. 많은 무주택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이 다물권 포지션을 청산하게 되면 급매물들이 쏟아지게 될 거니까 나한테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지금 사기보다는 기다려야 되는가? 저는 기다리면 안 된다. 지금 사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양도소득세 한시적 중과 유예가 오월 십일일부터 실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유월 일일 과세 기준일 전까지 매도하려는 수요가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차피 납부할 만큼의 종합부동산세를 매매금액에 반영해서 급매물로 내놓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일 주택자 역시도 갈아타기 수요들이 존재할 수 있거든요. 급매물들이 나오는 시점은 한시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내가 매수한 지역이 중심지에 있는 아파트다 라고 하면 결국 똘똘한 한 채의 방향성이 계속되는 만큼 중심 지역의 가격대들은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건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팔기만 하면 너무 억울한 거 아니냐라고 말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무조건적으로 팔기만 해라 이게 아닙니다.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게 세금 세팅 아니겠습니까? 다주택자 중과가 붙지 않는 세금 세팅을 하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일전에도 여러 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었는데요. 다주택 포지션을 청산하고서 똘똘한 한 채로 상급지로 갈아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주택을 유지한다 하더라도 세금 세팅을 한 현명한 다주택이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들을 항상 강조드려 왔는데요. 현실적으로 세금 세팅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게 본 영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미.
이렇게 다주택자 한시적 중과 유예에 대하여 주택수 포지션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는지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은 세금 세팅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시고요. 무주택자분들은 유월 일일 전에 내가 원하는 지역의 급매물이 나오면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